어떤 수에서 이억 오천만씩 커지거나 작아지도록 일곱 번 뛰어서 센 수는 오십억 삼천사백만입니다. 그럼 어떤 수에서 일억 오천만씩 커지도록 다섯 번 뛰어서 센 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 자, 그럼 일단은 이 어떤 수가 무엇인지 모르죠. 자, 이 수에서 이억 오천만씩 커지거나 작아지도록 커지게 이렇게 일곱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뛰어서 셌을 때 오십억 삼천사백만이 나왔을 수도 있고, 반대로 이 어떤 수에서 이제 작아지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을 했을 때 이것이 이제 오십억 삼천사백만이 나왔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이억 오천만씩 일곱 번 뛰어서 셌을 때는 커지도록은 얼만큼이 커졌으며 작아졌을 때는 얼만큼이 작아졌을까? 자, 이억 오천만씩 일곱 번 뛰어서 셌을 때는 결국 이억 일곱 번이면 몇 번이에요? 십사억이죠. 그죠? 그 다음에 오천만 일곱 번이면은 삼억 오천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십칠억 오천만을 뛰어서 센 것과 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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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져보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쭉 커지게 뛰어서 셌을 때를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러면 이 어떤 수에다가 십칠억 오천만을 더했을 때 오십억 삼천사백만이 나왔다면 그때의 어떤 수는 얼마인가? 이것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이 어떤 수에다가 자, 작아지도록 뛰어서 셌을 때는요, 십칠억 오천만을 뺐을 때가 되겠죠. 그랬을 때 이제 오십억 삼천사백만이 나오는 경우 이때의 어떤 수는 얼마인가? 이렇게 두 번째 경우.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어떤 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경우에는 자, 이 어떤 수에서 더하기 십칠억 오천만을 계산해서 오십억 삼천사백만이 됐으니까요. 반대로 생각하면 오십억 삼천사백만에서 십칠억 오천만을 빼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이제 삼천사백만에서 오천만 뺄 수 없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억을 갖고 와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를 계산하면 삼십 얼마가 나오나요? 삼십이억 팔천사백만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그럼 두 번째 경우에는요. 바로 어떤 수에서 십칠억 오천만을 빼서 이 수가 됐으니까 반대로 이 어떤 수는 오십억 삼천사백만에서 십칠억 오천만을 더해주면 구할 수가 있겠죠? 이를 계산하면 육십칠억 팔천사백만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두 가지 경우를 구했습니다. 그럼 이것이 답이냐? 우리 이 부분 지울게요. 자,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것은요, 바로 그 어떤 수. 자, 어떤 수 두 가지 경우로 구했는데 이 수에서 일억 오천만씩 커지도록 다섯 번 뛰어서 센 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경우에는 바로 삼십이억 팔천사백만에서 일억 오천만씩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뛰어서 센 수가 얼마냐? 만약에 두 번째 경우라면 육십칠억 팔천사백만에서 똑같이 이렇게 다섯 번 뛰어서 센 수가 얼마냐? 우리가 이 두 수를 구해야 한답니다. 이것이 답이 되는 거죠. 그럼 일억 오천만씩 다섯 번을 다 이렇게 뛰어서 세지 않고 일억 오천만씩 다섯 번 뛰어서 셀 때 한 번에 뛰어 세는 경우를 생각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일억은 다섯 번 뛰어 세면 오억이 되겠고요. 오천만은 다섯 번 뛰어 세면 바로 이억 오천만이 되겠죠. 그럼 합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오억, 이억 합해가지고 한 번에 뛰어 셌을 때는 칠억 오천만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삼십이억 팔천사백만에다가 칠억 오천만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이를 계산하면 자, 팔천사백만, 오천만 더하면은 일억 삼천사백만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일억 이렇게 올라가면은요, 삼십이억, 칠억, 삼십구억에다가 앞에서 계산한 일억까지 합해가지고 사십억 삼천사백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육십칠억 팔천사백만에다가 여기도 똑같이 칠억 오천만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것은 팔천사백, 오천, 오천 이렇게 계산했을 때 자, 일억 똑같이 삼천사백만이 나오겠고, 그 다음 이렇게 일억을 받아 올림 해주면 육십칠 더하기 칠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칠십오억. 자, 답은요, 두 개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따라서 첫 번째 사십억 삼천사백만 그리고 칠십오억 삼천사백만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